안녕하세요. 간단할수록 건강과 맛이 보이는 이양지TV. 오늘은 벌써 저 이양지TV가 1만 명 팔로우 돌파를 눈앞에 앞두고 있습니다. 와, 감사드려요. 너무 좋아해 주셔서 너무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laughs> 너무너무 기쁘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실 1만 명 별거 아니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로서는 굉장히 기뻐요. 왜냐면 굉장히 보기에도 좋고 그리고 보기만 해도 이렇게 군침이 도는 입맛 당기는 그런 대중적인 음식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가운데서 이렇게 채소만 가지고 좀 소박하게 하고 있는 제 채널이 벌써 1만 명이라고 하니까 너무 가슴 설레고요. 기쁘고요. 감사드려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특별 2탄으로 나눠서 할 건데요. 기본 드레싱과 양념장 기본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제1탄은 양식 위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드레싱을 알려드릴 거고요. 2탄은 한식에서 자주 사용하는 기본 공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사실은 저희 수업에 특강이 있는데요. 특강에 소스 특강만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좀 제 나름대로의 특화된 레시피로 여러분들한테 많은 인기를 받고 있는데 그것의 기본이 되는 가장 기본이 되는 양념장 드레싱을 제가 좀 정리를 했어요. 이번 두 번에 걸쳐서. 그래서 이번 영상 보시면 이제까지 알고 계시던 것들의 기본이 정리가 되고 거기에서 파생되는 드레싱도 다양하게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따라오세요. 자, 제1탄은요. 양식의 샐러드에서 많이 사용되는 드레싱의 기본을 알려드릴게요. 오일과 식초와 소금의 비율이 있는데요. 그걸 알아두면 내가 원하는 오일과 식초의 종류를 바꿔가면서 그리고 또 다른 재료를 넣어가면서 다른 드레싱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공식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세요. 먼저 기본 공식 알려드릴게요. 자, 드레싱에 필요한 재료는 오일, 식초, 소금 이 세 가지면은 됩니다. 그래서 기본 공식은 오일이 3일 때 식초가 1이 들어가는데요. 저는 오일의 양을 줄이고 싶어서 오일을 2.5로 잡고 식초를 1로 잡았어요. 그래서 이걸 지금 두 배로 잡아 계량을 했기 때문에 올리브 오일이 5큰술이고요. 식초가 2큰술 이렇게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오일의 양을 좀 저는 줄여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2.5 대 1도 좋고요. 어떨 때는 오일이 정말 더 이렇게 좀 자제하고 싶을 때는 오일을 2 그리고 식초를 1로 잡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3으로 잡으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식초가 1일 때 오일이 2.5나 2 그 정도로 잡으시면 된다 생각하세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올리브 오일이 있고요. 그다음에 식초는 이제 보통 일반적인 white wine vinegar나 white wine balsamic 뭐 그런 걸 사용을 하시는데요. 일단은 기본 현미 식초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식초를 넣어가면서 휘핑을 해주세요. 그래서 유화를 시켜야 되는 거죠. 잘 섞이도록. 그리고 여기에 소금을 넣는데요. 소금은 이제 자기 간을, 소금은 이제 간을 맞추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간을 맞추면 되는데 생각보다 소금이 약간 넉넉하게 들어가는 것이 요 자체가 양념장이 되는 거니까 다른 채소를 버무리는 거니까 여기에서 간이 맞아버리면 안 되고요. 약간 짭짤하다 싶을 정도로 간이 맞아야지 다른 채소랑 버무렸을 때 전체적인 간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후추는 옵션이죠. 그래서 후추 좋아하시는 분은 후추를 넣으셔도 되고 싫어하시는 분은 빼셔도 되고. 자, 이게 기본 드레싱이에요. 비네그레트 소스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기본 소스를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지금 잘 유화가 된 상태예요. 요거를 만들어 두시면 여기에다가 이제 무엇이든 첨가를 하면은 내가 원하는 색을 덧입힐 수 있어요. 자, 이거 기본 드레싱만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제 몇 가지를 해볼 건데 여기에다가 바질이나 부추를 다져서 넣으면은 바질 드레싱, 그리고 부추를 넣으면 부추 드레싱, 그리고 흔히 사용하는 흔한 재료죠. 깻잎을 넣어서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깻잎을요. 깻잎을 부추 넣고요.
자, 이렇게 깻잎 풍미가 나는 깻잎 드레싱도 만들 수 있고, 같은 방법으로 부추, 바질 그런 걸 넣어서 드레싱을 바꿔보세요. 자, 이번에는 레몬 진저 드레싱을 만들어 볼게요. 같아요. 자, 오일이 5개, 그리고 아까는 현미식초를 넣었는데요. 이번에는 레몬즙을 넣겠습니다. 레몬즙. 아까 비네그레트소스 만들 때 현미식초를 넣었는데 현미식초 대신에 좋아하는 사과식초, 다른 식초가 있으면 그런 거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지금은 식초를 레몬즙으로 바꿨고요. 그리고 레몬의 풍미를 더하기 위해서 레몬 제스트, 레몬의 노란 껍질 점인 거거든요. 그거를 좀 넣어줘요. 그러면 향이 듬뿍 나요. 그리고 생강즙을 넣고 싶어요. 드레싱에 넣는 건 굉장히 fresh한 생강즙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생강을 강판에 갈아서 요거를 넣으면 섬유질이 씹히니까 이렇게 짜는 거죠. 손으로 짜면 돼요. 짜서, 자, 또 이제 간을 맞춰야 되니까 소금 간 해주시고요. 여기에는 후추를 넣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몬 진저 드레싱이 완성되었어요. 요거를 자, 이번에는 양파 드레싱 만들어 볼게요. 똑같이 올리브오일이 5개, 식초 대신에 매실액기스를 넣어 볼게요. 매실액기스를 넣어가면서 그리고 양파를 다졌어요. 그래서 양파 다진 거 넣어주시고 역시 소금, 그리고 여기는 후추를 좀 넣을게요. 후추. 매실 액기스를 넣었기 때문에 산미가 좀 덜하고 단맛이 더하죠. 그래서 산미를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에 식초를 조금 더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만든 3종 드레싱 중에서 저는 요 레몬 진저 드레싱을 가지고 복숭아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요즘에 복숭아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복숭아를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방울토마토를 반 건조시킨 건데요. 이렇게 반 건조 없으면 그냥 방울토마토 반으로 썰어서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초록색, 저는 민트가 있어서 민트를 조금 찢어서 넣었는데 여러분들은 없으면은 그냥 쌈채류 중에서 초록색 조금 넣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아까 레몬 진저 드레싱 버무리시면 돼요. 연한 살구색. 자, 기본 비네그레트 소스에서 파생되는 세 가지 드레싱. 자, 총 4가지를 배웠어요. 저희가 거기다가 요 샐러드까지. 너무 맛있겠죠? 요즘에 딱 나오는 재료로 만들 수 있는 샐러드예요. 많이 활용하시길 바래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상큼하다. 와.
약간 드레싱에서 은은한 생강의 향이 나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아우, 진짜 맛있다. 그냥 이렇게 앉아서 다 먹겠는데요. <laughs> 꼭 한번 해보세요.